생태공원에 나와보았습니다. 입구에는 많은 캠핑 회원들이 오셔서 오늘 여유를 즐기고 있네요. 그리고 생태공원 중앙에 있는 잔디광장은 풀이 많이 나서 그동안 이용을 할 수 없었는데 파크 골프 동호인들이 오셔서 파크 골프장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잡초 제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잡초를 제거하고 나니 전체가 잔디구장으로 변했네요. 이와 같은 유휴시설을 파크 골프장으로 활용을 한다면 관리에도 아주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금소 파크 골프장이 새롭게 탄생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이와 같은 시설을 이렇게 활용함으로 인해서 유지 관리에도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낙동강 주변에 많은 공원을 조성했지만 관리의 부재로 인해서 대부분 풀밭으로 변해버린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와 같은 시설로 활용을 한다면 관리 문제도 이용객들이 스스로 함으로 인해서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른 아침 시간이지만 회원들이 나오셔서 이렇게 풀을 뽑고 있네요. 이것이 바로 주민 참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시설이 만들어지면은 관리를 시청에서 직접 수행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용객들이 이렇게 관리를 함으로 인해서 많은 유휴 공간들은 새로운 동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네, 일찍 나오셨어요? <laughs>
예. 예.
지금 이렇게 이제 잔디에 풀을 뽑으니까 새롭게 구장이 탄생하는 것 같아요.
예.
그죠? 이렇게 동호인들이 나오셔가지고 봉사활동 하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죠? 지금 며칠째 많이 뽑으셨어요?
아, 예. 한번 뭐, 협회에서 한번 시작한 지가 며칠 돼요.
네. 네네.
뭐, 현수막이라든지 지금 뭐, 다 두르고, 그래, 지금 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네. 네네. 네.
예.
지금까지는 이 잔디 광장이 거의 사용이 안 돼서 풀밭으로 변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뽑고 나니까 완전히 잔디 구장으로 또 새롭게 변신을 했네요.
예, 참 좋아요.
그죠? 네.
여기가 넓고, 앞으로 보면은, 뒤로 보면은 한 36홀 정도는 충분히,
그렇죠. 예, 여기는 뭐 경관도 좋고요.
예,
또 파크 골프장 하기에 최적지인 것 같아요.
예,
앞으로 회장님께서 좀 더 많이 노력하셔가지고 이 36홀 골프장이 정식 골프장으로 빨리 승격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해 주십시오.
예, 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laughs> 감사,
<laughs> 우리 비전 안동 골프 회원들이 솔선수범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비전에서 안 그래도 협의회 회장도 탄생시켜 놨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네. 네, 맞아요. 또 김선종 회장님이 협의 회장 되시고 난 다음에 골프가 막 엄청나게 발전하는 것 같아요. 막 구장도 새롭게 변신을 하고 있고 또 각종 화장실이라든가 또 기자재들도 새롭게 교체가 되고 있고 변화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죠?
하여튼 뭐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가지고 참 경쾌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네. 회원들이 나오셔서 즐겁게 풀 뽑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협의회 회장님도 직접 나오셔서 일을 하고 계시네요. 정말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많이 더우시죠?
아이고, 말도 마소.
<laughs> 말도 마소.
<laughs> 말도 마소.
<laughs> 너무 덥죠, 오늘? 네.
그 일은 우리가 또 해야 되고, 뭐 더운 줄도 모르고 하니까 지금.
그렇죠. 맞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예.
네네.
아이고, 더더라.
오늘 날씨가 상당히 많이 덥습니다. 금소리 생태공원의 면적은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대부분 풀밭으로 변해 있어서 이것을 잘 활용만 한다면 스포츠 레저 인프라 시설로 충분히 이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동의 새로운 관광 명소로 충분히 자리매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주말이 되면은 캠핑 회원들이 많이 오셔서 주차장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좀 더 캠핑 회원들을 위해서 공간을 더 넓혀주고 양쪽으로 흐르는 강물을 이용해서 강수영장을 만든다면 안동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매김을 하게 될 것입니다. 파크 골프장은 특별한 시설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잔디만 있으면 이와 같이 홀을 만들어서 운동을 하면 됩니다. 가장 자연 친화적인 이러한 운동시설로 거듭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안동이 스포츠 레저 도시로서의 위상에 걸맞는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봅시다.